안녕.
안녕, 루시.
꼬마 캐리.
오늘은 꼬마 캐리와 함께 색종이 표현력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. 그럼 let's go!
Go! Please come to 캐리. 우와, 이거 엄청 알록달록이야. 이거 다 내가 가지면 되는 거죠?
그치? 아니야! 케빈이랑 꼬마 케빈이 했던 표현력 테스트 봤어?
어, 당연히 봤지. 꼬마 케빈 너 표현을 못해가지고.
<laughs> 꼬마 케빈한테 일러준다?
아, <laughs> 어, 어, 응.
알았어, 알았어. 오늘은 우리가 이 색종이를 가지고 표현력 테스트를 할 거야. 내가 제시어를 보고 색종이로 표현하면 꼬마 캐리가 맞추는 거지.
아, 알았어요.
그러면 어떻게 한다? 꼬마 캐리가 표현한 걸 내가?
맞춘다.
그렇지!
오!
잘했어! 예! 이렇게 하는 거야, 알겠지?
어려운 문제였어.
어떡해. <laughs> 자, 그러면 우리가 팀이 돼서 해볼 건데 촬영 친구 제시어가 몇 개인가요?
응. 여덟 개?
그러면 네 개씩 하면 되는데 꼬마 캐리 잘 접을 수 있지?
당연하지. 감각이 오늘 살아있어.
손가락, 손가락이 굵어서.
굿, 굿단이요! 아니에요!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응!
그러면은 내가 먼저 네 개 접을 테니까 꼬마 캐리 많이 맞춰.
응. 알겠어요.
근데 우리 이거 맞추면 뭐가 있어야 되잖아.
맞아요.
Yes! 좋았어. 꼬마 캐리 잘 맞춰야 돼, 알겠지?
나 벌써 준비됐어.
알았어. 제한 시간 삼십 초. 첫 번째 제시어 주세요.
왜?
어, 근데 이거 좀 쉬워.
뭐예요?
꼬마 캐리 이거 맞춰야 돼, 알겠지?
나, 나 이제 봐도 돼?
어.
응? 봤다. 아, 잠깐만요. 저 정답 알 것 같아요. 잠깐, 이, <laughs> 잠깐만. 얘만 있었으면 내가 알 것 같은데 얘는 뭐지요? 얘 뭐지요? 어, 봤다.
맞춰, 맞춰, 빨리! 와!
봤어요? 봤어, 봤어.
맞아!
와!
이거, 이거 뭐 같아?
이거는 새?
갈매기.
<laughs>
두 번째 제시어 주세요!
시작했어?
아니, 근데 이거 색종이 접기 챌린지인데 정말 미안한데 접을 시간이 없어, 꼬마 캐리. 진짜 미안해.
그럼 나는 어떻게 하지?
근데 이거 진짜 쉬워. 이거 못 맞추면 안 돼.
저 정답 알 것 같아요.
이거 맞춰야지, 이거는.
어, 어, 아, 잠깐만요.
삼십 초 안에 빨리! 답 얘기해.
나무! 우와!
예! 뭐야, 이거 쉬워.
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루시, 조금만 더 힘을 내.
세 번째 제시어 주세요!
뭐예요? 뭐야?
이거는 전혀 모르겠는걸. 루시! 음, 이게 뭘까? <laughs>
맞아!
이게, 이게 뭐지요? 휴, <laughs> 이게, 이게 대체 뭘까?
이걸 어떻게 몰라!
이걸 어떻게 맞추지?
아, 오산삼일을 그냥 했어.
어, 강아지.
자, 그럼 지금까지 두 개 맞췄어.
아,
이제 꼬마 캐리가 네 개 적을 거니까 내가 적어도 세 문제 이상 맞춰야 팥빙수 먹을 수 있어.
근데, 근데 잠깐만요, 있잖아요. 저는요, 사십 초.
꼬마니까?
<laughs> 오, 내가 열심히 해볼게.
우후! 좋았어. 알았어. 그러면은 이제 꼬마 캐리.
어, 어, 준비, 시작. 나는 사십 초도 모자랄 것 같은데.
뭐지? 기권하겠습니다. <laughs>
아니야, 루시, 이거 하나야, 이거 하나. 이거 조금 더 커야 되는데, 이거.
정답! 아이스크림!
오!
이거 민트 아이스크림이네. 이거 콘이고.
그래, 맞아, 이거, 이거 맞아, 이거.
이렇게 이렇게.
오, 루시 대단한데.
아! 좋았어. 그럼 내가 두 개 더 맞추면 팥빙수 먹을 수 있어.
휴.
화이팅!
<laughs> 아, 루시, 이거는 세상, 이거는 포기할까? <laughs> 어, 어.
응. 나 고개 든다. 이게 뭐지?
이거, 이거는 색깔을 신경 쓰지 마.
색깔 신경 쓰지 말라고?
어, 그냥 모양만 봐야겠다.
모양도 모르겠는데? <laughs>
요거 연결 하고. <laughs> 루시 미안해. 상상력, 상상력. 루시 있잖아, 이거. 루시, 루시가 마, 못 맞추면 안 되는 거야, 이거.
내가 못 맞추면 안 된다고? 강아지! Yes!
우! <laughs> 루시 짱이야, 짱!
Yes!
자, 자, 얼른 두 개만 맞추면 되지.
하나만 더 맞추면 돼, 우리. 근데 문제는 두 개 남았지만 한 문제만 더 맞추면 팥빙수 먹을 수 있어.
진짜. 알겠어, 알겠어. 아, 내가 왜 눈을 감으려고 하지? <laughs>
자, 꼬마 캐리 세 번째 문제 주세요.
주세요. 아, 어, 알겠어요.
꼬마 캐리, 우리 마음 놓으면 안 돼.
난 마음 안 났어요. 이거 이렇게.
잠깐만 이거, 잠깐만 이거, 이거, 이거 저 할 말 있어요.
이게 뭔데? 이게 뭔데?
이거, 이거, 잠깐만요. 이거 근데 내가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, 근데 이거 종이가 진짜 안 돼.
이거 접시예요?
어.
아, 떡볶이랑 콘페이스 조합이 최고인데.
아, 이거 이렇게 찢어가지고 넣으려고 했는데.
아, 괜찮아, 꼬마 캐리 잘했어. 우리 아직 한 문제 더 맞추면 먹을 수 있어.
근데 나 지금 자신감이 좀 떨어졌어.
괜찮아, 자신감 충전! 충전!
종, 종이가 안 잡히는 거야. <laughs> 알겠어.
괜찮아, 괜찮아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열심히 해볼게.
우리 하나만 더 맞추면 돼. 마지막 문제 맞춰야 돼, 알겠지?
어. 잠깐만, 저거를 어떻게 대체 표현하라는 거지? 나 열심히 표현하고 있어.
나 이거 뭔지 알 것 같은데? 우주.
예!
오늘은 색종이 표현력 테스트를 해봤는데 꼬마 캐리 어땠어?
나 지금 빙수 먹을 생각밖에 없어.
알았어, 알았어. 그럼 빨리 먹어.
<laughs>
친구들, 꼬마 캐리랑 루시는 더 재미있는 게임으로 돌아올게요. 그럼 안녕!
안녕.
촬영 친구, 가요!
빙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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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수.
가요! 가요!
가가가가가.